안녕하세요. 오늘 파혼한 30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부모님께는 아직 파혼했다고 말씀은 못 드렸어요. 어려서부터 제 결정과 선택을 존중해주시는 분들이니까 이번에도 절 믿어주실 거라 생각해요. 친구들에게는 솔직히 쪽팔려서 말을 못 꺼냈고요. 그래도 어디 한 군데다가는 털어놔야 이 쓰린 속이 달래질 것 같아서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와 저는 요즘 많은 사람들이 그렇듯이 지인의 소개로 만났어요. 처음부터 진지하게 결혼을 염두에 두고 만난 건 아니지만 사귀다 보니 성향도 잘 맞는 것 같았고 관심사도 비슷해서 같이 있으면 시간이 잘 가더라고요. 그렇게 2년 정도 사귀니까 자연스럽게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얼마 전 남자친구에게 근사한 프로포즈를 받았고 결혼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네요. 저희 집안은 늦게 핀 편이에요. 제가 정말 어렸을 때는 유복한 편이었다고 하는데 정작 제가 학창시절을 보낼 당시에는 아버지의 사업이 부도가 나면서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제가 고3이 되었을 때는 방 한 칸짜리 다세대 주택에서 세 식구가 살던 시절도 있었어요. 핑계 같지만 상황이 그렇다 보니 저도 공부에 제대로 집중하지 못했고 결국 수도권 대학에 간신히 진학했습니다. 그러다 제가 대학교 3학년이 될 무렵부터 아버지가 재기에 성공하셨고 그렇게 저희 집안 사정도 풀리기 시작했어요. 저도 늦게나마 정신 차리고 다시 죽기 살기로 자격증 공부를 시작했고 덕분에 의사나 변호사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소위 사자로 끝나는 전문직 직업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현재 모 법인회사에서 4년차로 일하고 있고 연봉은 8천을 조금 넘습니다. 또래에 비해서 비교적 여유 있는 상황이에요. 부모님 또한 지금은 노후 준비까지 다 되어 계시고요. 여러모로 걱정거리도 없고 부족할 것 없는 상황입니다. 제 나름대로 고생을 하며 보낸 시간이 있어서 그런지 제 가치관 자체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말고 자기 인생은 스스로 알아서 하자거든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께도 저한테 재산 물려주실 생각하지 마시고 필요하신 만큼 다 쓰시고 훗날 사회에 환원하시라 했어요. 제 가치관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런 이유로 제가 악착같이 돈을 모았다는 말을 하고 싶어서입니다. 주변 친구들 돈 좀 번다고 화장품, 명품백 이런 데 돈 쓸 때 저는 정말 한 푼도 허투루 쓰지 않고 열심히 모았습니다. 종잣돈 모아서 나름 투자도 해보고 그렇게 번 돈으로 2억짜리 작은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고요. 현금성 자산도 1억 정도 모으게 되었습니다. 친구 말만 따라 남자만 잘못 만나지 않으면 되는 상황이었어요. 남자친구의 경우 본인 말에 의하면 큰 굴곡 없이 원만하게 살아왔다고 했어요. 대기업에 다니시다 정년퇴직하신 아버지, 그리고 평생을 전업주부로 사신 어머니 밑에서 특별히 큰 고생 없이 자랐답니다. 외동인 저와 달리 남자친구에게는 4살 차이 나는 남동생이 하나 있었고요.
서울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대학을 졸업한 남자친구는 미국에서 유학을 2년 정도 했고 한국으로 돌아온 이후에는 시중은행에서 행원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술, 담배도 하지 않았고 은행원이란 직업 때문에 제가 그렇게 더 생각했을 수도 있지만 성격도 꼼꼼한 편이었어요. 경제관념도 있는 눈치였고 절약정신도 투철해서 여러모로 결혼하면 좋은 남편이자 기댈 수 있는 가장이 되어줄 것 같았어요. 남자친구와 연애하는 동안 한 번도 제가 남자친구보다 월등히 나은 조건이라고 생각해본 적도 없지만 그렇게 딸린다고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잘 어울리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더 나은 부분이 있다면 남자친구에게도 분명 저보다 나은 점이 있었으니까요. 모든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하지만 남자친구 부모님의 생각은 다르셨던 것 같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자친구 아버님의 생신이었어요. 남자친구가 어차피 곧 인사드리고 상견례도 할 건데 와서 얼굴이라도 비추고 가면 좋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그때만 해도 정말 이렇게 파혼하게 될 거라곤 상상도 못했으니까 남자친구의 말이 일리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래 골프를 자주 치신다고 하길래 골프 의류 매장에서 신상으로 티셔츠를 선물로 샀습니다. 작은 케이크도 하나 사들고 남자친구 집으로 향했지요. 남자친구 아버지께선 제가 사온 선물을 열어보시더니 아니, 티셔츠만 사오면 밑에는 지금 벗고 다니라는 말이냐며 그걸 그렇게 저에게 무안을 주셨습니다. 의도야 그렇지 않으셨을 수도 있지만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간 자리인데 그렇게 짓궂게 말씀하시니 어떻게 받아쳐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옆에서 보고 있던 남자친구가 기왕 쓰는 김에 좀 더 쓰지 그랬냐며 한마디 얹는데 어찌나 얄밉던지 한 대 쥐어박고 싶었네요. 거실에서 남자친구와 같이 앉아있는데 남자친구 어머니께서 누가 와서 좀 일 좀 거들라고 하시더군요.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저에게 얼른 가보라는 겁니다. 당황스러웠지만 제가 나는 손님이지 않냐고 100번 양보해도 내가 아직 이 집 며느리도 아닌데 내가 거길 왜 가냐고 남자친구더러 가라고 했어요. 그런데 저를 보고 있던 남자친구의 동생이 원래 이런 건 여자가 하는 거 아니냐고 자기 집에선 남자들은 아무도 부엌에 안 들어간답니다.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그런 걸 따지냐고 한마디 하는데 남자친구 어머니가 당신이 뭐 얼마나 힘든 일 시킬까봐 그렇게 절절매냐면서 됐다고 네 도움 하나도 필요 없으니 오지 말라 하시더군요. 시작부터 괜히 책 잡힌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니들 도움이 아니라 네 도움 필요 없다라고 하신 말씀도 그게 아들인 남자친구나 남자친구 남동생을 지칭하신 건지 저를 지칭하신 건지 아니면 전부 싸잡아서 하신 말씀이신지 분간이 가질 않았고요. 제가 잘못한 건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반면 동시에 왜 스스로 눈치를 보고 있는 건지 납득이 안 되더군요. 남자친구의 동생은 혼자서 점수를 딸 기회였는데 너무 눈치가 없는 게 아니냐 이러면서 조금 눈치 없다는 소리 많이 듣고 살지 않냐는 듯이 저에게 비아냥대기 시작했고요. 그렇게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알 수 없는 식사를 마치고는 거실에 모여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와 아버지께서는 저를 유심히 보시더니 쌍꺼풀만 하면 더 예쁘겠다고 하시더군요. 뜻밖의 외모 지적에 당황해 하고 있는데 아버님께서는 개의치 않으시고 당신이 하고 싶은 말을 계속 이어나가셨습니다. 당신 아들이 미국 물을 먹어서 양옆으로 째진 제 눈을 좋아하나 보다고요. 그때가 돼서야 같이 낄낄대던 남자친구도 제 눈치를 한번 보더니 아버지 농담이 지나치시다고 한마디 하긴 했지만 이미 제 마음은 상할 대로 상한 상황이었어요. 제가 절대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 아닌데 그냥 어른도 아니고 남자친구의 아버지 되시는 분이 외모를 가지고 막말을 하시니 어떻게 대꾸를 하는 게 현명한 건지 도통 모르겠더라고요. 그렇게 찝찝한 만남을 뒤로하고 저희는 상견례 날짜를 잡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 아버지께서 당신은 회를 좋아하신다고 하여 일식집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당사자들만 나오기로 했었는데 남자친구의 동생이 자기도 회를 좋아한다며 따라 나왔더라고요. 상견례가 단순한 외식 자리가 아닌데 그런 이유로 따라 나왔다는 것부터가 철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한 가족이 될지도 모르는 사이인데 하나하나 경우에 맞게 행동하라고 지적하기도 뭐해서 그러려니 하고 애써 넘겼어요. 양가 식구들이 다 모이고 코스가 하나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조심스레 먼저 저희 결혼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다고 운을 띄우시더라고요. 그러자 남자친구 어머니께서 다 큰 어른들이 만나서 결혼하는데 알아서 어련히 잘하겠냐고 우리는 걱정하지 말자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좀 더 상세히 의논을 하고 싶으셨던 저희 부모님께서 그래도 식장이라든가 신혼집이라든가 그런 문제는 어른들이 나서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나누자고 다시 한번 말을 이어나가셨어요. 그제서야 남자친구 아버지께서 이제 당신도 은퇴를 하셨고 지금은 어머님이랑 연금으로 생활을 하고 계시다면서 젊은 날 애들 교육에 재산을 다 투자한 탓에 지금은 도와줄 형편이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오히려 다 큰 성인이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면 부모를 모시는 게 인지상정 아니냐고도 하시더군요. 저희 어머니께서 모신다는 게 혹시 합가를 말씀하시는 거냐고 물으니 합가해봤자 지들도 불편하고 우리도 불편한데 뭐하러 그런 거라냐고 대신 생활비로 100만 원씩 보내면 충분하다고 하시는데 저는 솔직히 그 말을 듣고 너무 충격받았습니다. 어떻게 그런 말씀을 아무렇지 않게 상견례 자리에서 하실 수 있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물론 남자친구와 저 둘이 합해서 한 달 수입이 1,000 가까이 되는 건 맞지만 그래도 양가에 100만 원씩 드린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무엇보다 남자친구는 저에게 한 번도 그런 이야기를 꺼낸 적이 없었는데 남자친구 아버지께서 갑자기 그런 이야기를 하시니 마음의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던 저에겐 날벼락이 따로 없었네요. 저희 아버지께서 자식 교육이 무슨 부동산 투자도 아니고 어떻게 키울 때 돈을 썼다고 이제 시작하는 젊은 애들한테 돈을 내놓으라고 하냐고 뼈 있는 한마디를 하셨어요. 그러자 남자친구의 아버지의 반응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제 이름을 부르며 우리 며느리감이야 원서만 쓰면 톡톡 붙는 지방대를 나왔다는데 그건 집에서 투자를 안 해줬으니 그런 거 아니겠냐고. 그러면 저희 부모님은 당신네와는 상황이 다른 거래요. 막말로 저를 키우는 동안 저희 부모님은 투자를 한 게 아니니까 생활비고 뭐고 받을 돈도 없고 받을 생각도 하면 안 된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는 서울에서도 유명한 대학에 나왔고 이건 바로 부모인 자기들이 그만큼 뒷바라지를 아낌없이 해줬고 교육적 투자도 충분히 했다는 뜻이니 당연히 보답을 요구할 수 있다고요. 30년 가까이 투자를 했는데 이제 와서 이자 좀 받아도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러면서 저희 부모님은 투자금이 적어서 되돌아오는 게 적으니 어떡하냐는 듯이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 말을 듣는데 뒤통수를 망치로 한 대 얻어맞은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오죽하면 처음으로 남자친구와 제 조건을 객관적으로 따져보게 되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절대 부족하고 딸리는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계속 이 상견례를 계속해봤자 상황이 악화되면 악화되지 좋을 게 없겠다 싶었고, 저는 결국 머리가 아프다는 핑계로 양가 어른들 모두 빨리 자리에서 일어나게끔 만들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뒤 친정부모님은 저에게 이 결혼을 꼭 해야겠냐고 물으셨어요. 솔직히 저도 자신이 없었기에 잘 모르겠다고 했고, 친정어머니는 아직 청첩장이 나온 것도 아니니 잘 생각해서 결정하라고 하시더군요. 해준 건 많이 없지만 그래도 당신 딸이 남의 집에 가서 천덕꾸러기 취급받는 건 보고 싶지 않다고 하시면서요. 이튿날 남자친구와 만났습니다. 그날 상견례 자리에서 있었던 일도 그렇고 궁극적으로는 이 결혼을 하는 게 맞는지 아닌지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기도 했어요. 만나자마자 남자친구는 어제 진짜 아팠던 거 맞냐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자기 부모님이 엄청 황당해 하셨다며 조만간 찾아뵙고 사과를 드리라더군요. 어제도 분명히 몇 번이고 죄송하다고 했는데 무슨 사과를 또 해야 하냐고 하니 그래도 그건 경우가 아니랍니다. 자리가 자리인 만큼 아무리 아파도 죽을 정도가 아니었으면 어떻게든 참는 게 좋았을 거래요. 참을성 없고 몸이 약한 며느리 이미지를 얻게 되면 어떡하냐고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저번에 아버님 생신 때도 그렇고 자꾸 점수가 깎이고 있다며 이러다 며느리감에서 탈락되면 어쩌려고 그러냐. 너 나랑 결혼 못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괜찮냐 이러는데 진심으로 욕이 나올 것 같더라고요. 남자친구에게 실없는 소리 그만하고 저는 어찌됐건 결혼을 하려면 서로 재산 상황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오픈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오늘만큼은 말 돌리지도 대충 둘러대지도 말고 솔직히 말해달라고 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남자친구에게 연봉이 얼마나 되냐, 적금은 얼마나 해뒀냐 물어보면 너보단 더 많을 걸 하면서 늘 얼렁뚱땅 대답만 하고 능구렁이처럼 넘어가는 일이 많았거든요. 이번에도 남자친구는 남들보다 많이 벌고 남들만큼은 모았다는 두리뭉실한 표현으로 상황을 모면하려 들었습니다. 제가 장난하지 말고 제대로 말 안 하면 이 결혼은 못한다고 정색을 하자 그제서야 자기는 4천 정도 모았다고 하더군요. 직장 생활을 한 기간이 있는데 어째서 돈을 그것밖에 못 모았냐고 물으니 남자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돈 들어갈 곳이 많기도 하고 자기 관리도 해야 하며 부모님께 용돈도 좀 드리고 그랬답니다. 데이트할 때는 늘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할인을 받으려고 쿠폰에 적립에 푼돈 얼마에도 혈안이 되는 사람이었기에 충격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러더니 결혼하면 직장을 관두고 대학원을 갈 거랍니다. 대학원을 안 나와서 그런지 자기가 승진이 동기들보다 느리다면서요. 돈은 겨우 4천 모아놓고 그 돈으로 결혼도 하고 대학원도 가겠다 떠들고 있는 남자친구의 깜찍한 발상에 기가 어찌나 차던지 헛웃음조차 나오지 않을 지경이었습니다. 이미 대학원 어쩌고 하면서 헛소리를 늘어놓고 있을 때 파혼을 결심한 거나 마찬가지지만 어디까지 떠들어대나 한번 내버려뒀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남자친구의 발언은 여태까지 내뱉은 걸 다 합쳐도 모자랄 정도로 어이가 없었어요. 남자친구는 제 앞으로 아파트 한 채가 있는 걸 알고 있어요. 말하려고 말한 건 아닌데 사귀고 얼마 되지 않아 재산세 고지서 나온 걸 남자친구가 우연히 보게 되면서 어쩔 수 없이 오픈을 하게 되었네요. 아무튼 대학원 이야기를 하던 남자친구는 저더러 집이 있으니까 혼수나 예단은 안 해와도 된답니다. 이때는 이미 저도 결혼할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속으로 정말 인심 쓰고 앉아있네라는 말이 절로 떠오르더라고요. 남의 속도 모르고 남자친구가 이어서 한다는 말이 자기가 4천만 원을 가져가니 저더러 아무것도 안 하는 대신에 차 한 대만 사오라는 겁니다. 한 1천만 원 정도 깔고 나머지는 대출받으면 될 거 아니냐고요. 자기가 골라둔 게 있다면서 보여주는데 외제차 몇 대 사진을 보여주며 이것들이 후보라고 이 중에 하나 하려고 하는데 너가 사는 거니까 저보고도 같이 골라보자고 하더군요. 제 마음에 드는 것지도 자기가 어느 정도 감안을 해주겠다나요.
제가 둘 다 서울에 살고 출퇴근도 지하철로 하면 되는데 뭐하러 무리해서 차를 사냐고 물었더니 남자친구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저더러 한다는 소리가. 제가 이렇게 자꾸 따지고 드니까 남자친구 부모님이 저를 마음에 안 들어하는 거라나요. 그러면서 너는 어디서 내가 국산차 같은 거 타고 다니면서 무시당하면 좋겠냐고. 남자들은 남자들만의 세계가 있는 법인데 마누라가 벌써부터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아니라고 그러더군요. 그 말을 듣자마자 진짜 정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남자친구한테 나한테 뭐 돈 맡겨놨냐고 물었어요. 남자친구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는 저에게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묻길래 가진 거라곤 그 잘난 대학 졸업장 하나밖에 없으면서 너 지금 내 등에 빨대 꽂으려는 거 맞지 않냐고 물었습니다. 이미 파혼하기로 마음을 정한 상태였기 때문에 솔직히 제 입장에서 못할 말이 없었어요. 오히려 저도 할 말이 너무나도 많아 뭐부터 해야 할까 고르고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남자친구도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했는지 사실은 그런 뜻이 아니라면서 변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그런 뜻든지 말든지 이미 파혼하겠다는 제 결정은 확고했어요. 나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꽃만큼도 없는 남자친구 집에 시집을 갔다간 제 자신이 얼마나 개고생을 하게 될지 안 봐도 비디오 같다고요. 너가 나였으면 너네 집에 며느리로 들어가겠냐고 하니까 자기도 지네 집에서 부모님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걸로 트집 잡고 억지를 부렸고 지금 자기가 얼마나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건지 알고 있는지 고개만 푹 숙여가지고는 그렇다 저렇다 대답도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벙쪄 있는 남자친구를 뒤로하고 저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이틀이 지나고 남자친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진지하게 생각해봤는데 자기가 아무래도 처신을 잘못해서 이런 일이 생긴 것 같다며 남편이들 자기가 잘 해야 하는 거 알고 있다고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남자친구에게 부모님은 뭐라 하시냐고 물었더니 우물쭈물 말을 똑바로 못하고 뭐라 하시냐는 게 무슨 말이냐 묻더군요. 그래서 내가 결혼 없자고 했다는 말 했냐 안 했냐고 따지니까 아직 그건 못했답니다. 제 점수가 깎일까 봐서요. 안 그래도 자기 부모님이 저를 안 좋게 보는 것 같은데 그 말까지 어떻게 전하겠냐면서요. 그놈의 점수, 점수, 점수가 다 뭐야. 너무 열받은 제가 남자친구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내가 무슨 시험이라도 치르고 너랑 결혼을 하는 거냐? 아니면 내가 무슨 도축시장에 팔려나가는 소돼지도 아니고 왜 나한테 자꾸 점수며 등급을 매기려고 하는 거냐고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은 네가 뭐 얼마나 마음에 들어서 가만히 계신 줄 아냐고 악을 썼습니다. 가진 것도 없는 아들이 능력 있는 여자를 데려와서 결혼하겠다 하면 고맙고 기특해서 더 잘해주시지는 못할 망정. 아들 팔아 장사하시는 니네 부모님이야 말로 빵점 중에 빵점이니까 다시는 나한테 연락하지 말라고 매몰차게 쏴붙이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야 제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었는지 비로소 제대로 실감이 나더라고요. 그래도 그동안 가슴에 쌓여있던 말을 다 쏟아내고 나니까 얼마나 후련하던지요. 이튿날 다시 남자친구한테 전화가 왔고 저도 어느 정도 이성을 찾은 상태였기 때문에 이번엔 화내지 않고 조근조근 말했습니다. 이미 주워 담을 수 없는 말이 오간 만큼 우리 사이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요. 남자친구에 대한 기대도 미련도 이제 없으니 저에게 더 이상 연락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러자 남자친구는 자기 부모님이 저랑 통화하고 싶어 한다며 저랑 말 한마디 상의 없이 아버님을 바꿔주더군요. 아버님은 잘난 당신 아들이 뭐가 어때서 감히 제가 파혼하자고 드는 건지 이해가 안 된다고 하시더군요. 행여 저희 부모님 얼굴에 먹칠할까 싶어서 차마 심한 말은 못하고 아버님께 부모님도 자식에게 하나의 조건이라고. 그런데 제가 보기에 어머님이나 아버님은 남자친구에게 있어서 좋은 조건이 못 되시는 것 같다고 대답했습니다. 저더러 너 지금 그게 무슨 뜻이냐며 욕을 하시길래 이 통화 자동으로 다 녹음되고 있으니 말 함부로 하지 마시라고. 그렇게 아드님의 가치가 어마어마한 것 같으면 어디 결혼정보회사에다 등록해서 좋은 값에 잘 팔아보시길 바란다고 한마디 해드리고 먼저 끊어버렸습니다. 이제 사연도 다 적었으니 부모님과 친구들에게 제 파혼 소식을 알려야 할 것 같네요. 알리기 전 이렇게 글로 쓰길 잘한 것 같아요. 머리도 마음도 차분히 가라앉아서 너무 감정적으로 동요하지 않고 털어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